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세계 1위 AI포털연구가 김장운 작가 겸 기자입니다. 제가 이제 AI 지금 김장운 AI 대학 교수를 뽑고 있죠. 제가 이제 이게 두 번째 책이고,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은, 김장운 AI 대학, AI 대학병원 통해서 인류가 터닝 포인트를 넘어서 혁신에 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1차로 지금 이제 모집하고 있는데, 이제 교수가 조교수, 부교수, 정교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먼저 들어온 교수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우대할 겁니다. 그들이 먼저 왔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자리 잡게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